<laughs> 조심해, 조심해. 하나, 둘, 셋, 고고! <laughs> 자, 우리 앞에 센트럴파크입니다.
어디? 아, 지나갔어.
이게 센트럴파크 공원이야.
어. 오, 햇빛.
오른쪽에는. 오, 선샤인.
나 저런 햇빛 보면 뭐 생각나는지 알아?
그거.
맞춰봐. 피광통키.
피고. 손끝에서 불꽃을 모아라.
<laughs> 피광통키 생각나.
난 불꽃슛보다 파워슛이 좋더라.
그게 뭐야?
그 힘 좋은 애 있어, 피구왕 통키에서. 파워슛! 공을 찌그러뜨려갖고, 와, 이제 손바닥을 밀면서 쓰는 슛 있는데.
<laughs> 그럼 불꽃 슛은 공을 녹여서 하는 거 아니야? 그지?
그러니까 불꽃슛은 그 공이 따로 있어.
아, 그래?
공이, 그 특별한 공이 있지 않은 이상 불꽃슛은 쏠 수 없어. 근데 파워슛은 아무 공이나 다 찌그러뜨려서 쏘면 돼. 자, 이제 센트럴파크 공원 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. 주차비가 시간당 1,000원이네요. <laughs> 응, 응.
1,000원? 한 시간만 있다 보자.
아니야, 2시간 있어. 자, 이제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,
나는 여기 참 불빛 마음에 든다.
어?
불빛 마음에 든다.
아, 바깥이다.
봐.
와, 센트럴파크는 올 때마다 넓어.
자기 일로 와봐. 이 못된 사람들 좀 봐서. 여기 꼭 이렇게 버리고 가요. 지들이 못 버리고.
이렇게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안 됩니다.
저런다 또. 키티 누워있어 지금.
풍선도 버렸네. 어디로 돌아야 되지?
우선 우리 여기 한번 이사 와볼까?
어, 그래.
<laughs>
뭐 말은 할 수 있지. <laughs> 그리고 저쪽 왼쪽으로 돌아보자.
그치? 한번 살아볼까? 이 동네? <laughs> 응.
그래, 한번 살아보자.
아니야, 나 <gasps> 바람이 차오.
왜?
나 저기 가봤어.
어디?
저기 그 자기가 말한 그 카페.
저 한옥 카페?
응.
자기 머리 다시 묶는다고 하지 않았어?
나 머리 다시 묶어야 돼. 모닝 어부바. <laughs> 너무 좋아.
자기 몇 킬로?
나 지금 52kg밖에 안 나가. <laughs> 화이팅해. <laughs> 할 수 있어. 둘, 셋.
하나, 둘, 셋! 으쌰!
행복하다. <laughs> 진짜 행복하다.
아, 행복하다. 행복하다. 나는 행복하다. <laughs> 세 번만 하면 최면에 걸리나? 행복하다.
하나, 둘, 셋.
으쌰! 화면 돌려.
<laughs> 됐어.
행복하다.
됐어.
됐어, 내려?
나와.
됐다며. 내리라는 거 아니었어?
얘 돌아가니까 손 보였어. <laughs> 무서워서 못 내렸어. 마스크 차면.
여기는 경원재 앰배서더 숙박 업소인가 봐요. 찍어야 돼.
차!
<laughs> 나 지켜주는 거야?
따라와. 어. 저 남자가 저 여자를 찍어주고 있지?
응? 응.
그러면 되게 잘 찍어줄 거야.
응. 아, 자기도 포즈 좀 잘 취해봐. 그럼 내가 잘 찍어주지.
포즈를 잘 취하는 게 아니고, 내가 키가 170에 진짜 비율이 좋은데 진짜 못 찍어, 사진을.
응.
나 너 사진 찍을 때 얼마나 잘 찍어주냐?
알았어. 말 나온 김에 내가 자기 사진 한번 찍어줄게.
지금 찍어봐.
좋아. 안녕. 하나, 둘, 셋, 고고. <laughs> 아이, 깜짝이야. <laughs>
가자.
자기는 걸을 때마다 씩씩하다.
그럼. 나 어제 수업한 거 중에 있어.
응, 응, 응,
이 좌우 상하체 협응력 키우는 동작이 있거든?
어, 어, 어,
보여줄게. 여기서 이렇게 킥 차고 뻗는 거야.
어,
이렇게 킥 차고 뻗는 거.
어,
그러면 반대쪽도 해도 돼.
어,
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거를 하다 보면 이렇게 돼.
어. 아, 손이랑 같은 발이 나온다고?
이렇게 돼.
같은 손 같은 발.
이거 자기가 해봐야 돼.
어떻게, 잠깐만. 여기서
오른발이 올라오면
오른발이 올라오면,
맞아.
맞아, 이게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?
뒤로 뻗고 왼다리 뻗고.
그다음에 이거야?
하나, 둘, 뻗고 킥 뻗고. 이제 반대, 반대.
맞아? 반대로? 자, 하나, 둘, 셋, 넷.
뻗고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뻗고. 응.
잘하지?
잘해. 여기서 순간 바보 될 수 있어. <laughs> 스텝버스로 트레이닝을 괜히 하는 게 아니야.
그 스텝박스는 우리 선은 넘지 말자.
<laughs>
<laughs> 스텝박스는 너무 멀리 갔어.
이따 좋은 정보 드리겠습니다.
이따 꿀팁 기대하세요. <laughs> 고고.